오, 사, 삼, 이, 일.
네루비안은 승천하리라.
액화,
누가 만찬이로구나.
산성,
제국의 양식이 되어라.
비단 무덤,
내장이 썩어 문드러질지.
거미줄 칼날, 맹독 회오리,
부정함이 몰아친다.
액화,
누가 만찬이로구나. 제국의 양식이 되어라.
비단 무덤, 끝없는 비단, 거미줄 칼날, 거미줄 칼날,
내장이 썩어 문드러질지니
자리 잡고.
맹독 회오리,
부정함이 몰아친다.
줄 보세요.
거미줄 칼날, 산성,
바닥 조심.
만찬이로구나.
산성, 산성, 비단 무덤,
제국의 양식이 되어.
거미줄 칼날,
내장이 썩어 문드러질지니
자리 잡아요. 피하면서 들어가요.
거미줄 칼날, 맹독 회오리,
부정함이 몰아친다.
줄 보세요.
어둠, 타이트 일등기기, 인달.
너희는 전 도살자는
Three, two,
단계 전환,
어린 양에 지나지 않는다.
one.
힘싸움,
피를 내게 바쳐라.
Five, four, three, two, one.
당겨지면 상계예요.
악성이 퍼져나간다. 육체를 썩게 만들어주지. 피를 더럽혀주마.
힘싸움.
Five, four, three, two, one.
공룡 익히고.
피 감는 비단.
악성이 퍼져나간다.
불 봐요.
육체를 썩게 만들어주지. 피를 토록하주마.
구슬 봐요. 또 와요. 한 번 더 와요, 구슬. 한 번 더. 자원 모으고.
힘싸움.
Five,
단계 전환.
제국의 신민이여, 충의를 증명하라.
미용님 이쪽에서 뽑지 마세요.
암흑돌풍. 암흑돌풍.
불 끝까지 보세요.
암흑돌풍.
four, three, two, one.
피하고 자리 잡아요. 정장님 또 끝에 걸려서 정장님 많이 아파요.
이방인을 처단해라.
힘싸움.
Four, three,
시간,
배출 광선.
two, one.
피를 내게 바쳐라.
배출 광선.
한가닥.
힘싸움.
우리는 저항 한번 하고 갑시다.
Four, three, two, one.
피 감는 비단.
비행기.
진화는 언제나 승리야.
고해요, 고.
배출 광선. 싸움.
내게 바쳐라.
Four, three, two, one.
생존기 쓰고, 차단 잘 보고, 생성 먹을 피 없는 사람들.
배출 광선. 힘싸움.
피를 내게 바쳐라.
Four, three, two,
차단 잘 보고, 구슬 피해 올라가자마자 딴 거 하지 마요.
내 원대한 포부를 이해하겠느냐.
암흑돌풍. 아문의 손길.
승천이야말로 네루비안 시민을 구원할 유일한 방법이다.
암흑돌풍. 아물.
구슬 피하면서 차단만 봐요.
불신자의 자유는
암흑돌풍.
구슬 자리 잡고.
four, three, two, one.
어쩔 수 없지. 내 병사가 실패했다고?
단계 전환.
블러드 때 흑마 빼고 네임드 단일 위주로 미는 거예요. 님들 방치는데 자원 많이 쓰지 마요.
오염됐다. 승천할 자격이 없어. 내 변신은 먹이에 지나지 않다.
뭐 피랑님 저 막고 있을 때 도발해도 도발 상관없습니다. 얘는.
감염되어라.
감염, 포식.
갈갈이 찢어져라.
여왕의 부름. 아물.
바닥 피하면서 이동할게요. 일일일 희랑님 일일일.
거미줄 칼날.
좋아요.
차원문. 근딜이 다이, 다이하고 원딜이 세모예요. 정수 먹으면 안 돼. 차단 보고. 아직 먹으면 안 돼. 희랑님 이동 슬슬하고 구슬 피해.
거품이는 식탐.
먹고, 먹고. 먼저 타지 마. 아직, 아직. 준비, 고. 한 개.
거미줄 칼날.
피해. 피하고 자리 잡아요. 구슬 좀 피해, 제발. 안 먹게 조심해, 구슬.
감염, 포식.
Bloodlust.
경고.
아물, 거미줄 칼날, 여왕의 부름.
희랑님, 네모로 붙이고, 규탄 대상자 동글이에요. 나머지 네모로 붙어.
군주의 규탄.
아닌 사람 네모로 붙어. 구슬 안 먹게 조심. 구슬 안 먹게 조심. 냄새 발밑에 구슬 있다.
군주의 족수.
아, 다 타게 칩시다, 이거. 구슬 안 먹게 조심해.
거미줄 칼날.
차단 보고. 원딜 저 뒤에 거 좀 마무리해줘, 원딜 이거. 차단 보고. 근딜 다, 근딜 다이아 원딜 세모. 근딜 다이아 원딜 세모. 구슬 먹으면 안 돼.
Pick up essence.
냄새 딜해. 근딜 다이아 원딜 세모. 대충. 구슬 먹을 준비. 오 초 남았어. 아직 먹으면 안 돼. 뒤에 있는 거 먹어주고. 준비 먹어요.
거품이는 식탐.
구슬 피해. 구슬 피하면서 들어와. 구슬 피하면서 관문 쪽으로 와. 생존기 켜. 먹은 사람들 생존기 켜. 죽으면 안 돼. 생존기 켜.
아물.
아직 아직 삼 초 이다 살 거야. 준비. 하여. 상계부터 해. 상계부터 해. 상계부터 있는 거 다 먹고. 구슬 피해. 구슬 피해.
거미줄 칼날.
구슬 피해. 구슬 안 먹게 하고. 똑같이 하면 돼. 그냥 형이 더 붙여줘. 더 뒤로. 물레 안 먹은 사람 블러드, 아, 쿨기 먹어요.
감염, 포식.
평고 치고, 쫄 광 치고, 도발.
거미줄 칼날.
냄새만 치는 거야. 쫄광 치고, 스턴 걸어줘. 이, 이감 걸어줘. 이감, 이감, 이감. 냄새 빼, 냄새 빼, 냄새 빼, 냄새 빼.
여왕의 부름.
오케이. 냄새만 쳐. 규탄 대상자 다이아 찍었어. 규탄 다이아로 나가. 규탄 다이아로 나가.
군주의 규탄.
다이아 찍었어. 옆에. 생존 켜. 냄새만 치는 거야. 냄새. 구슬 안 먹을 거야.
어둠, 오졸 광폭화전, 음,
딜해, 딜해, 딜해.
거미줄 칼날.
에,
딜해, 딜해.
Three, two, one.
디포님 일어나도 돼요. 생존 키고 딜해. 생존 키고 딜해야 돼. 야, 씨발! <laughs> 나이스! 야!